안녕하세요. kkinergy입니다. 개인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마케팅을 위해 SNS 운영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겁니다. 그중 블로그 마케팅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자신의 브랜드를 알리기에 너무 쉬운 광고판이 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시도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블로그 마케팅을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팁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브랜드 SNS 운영을 위해서 블로그 마케팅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얻을 때 인터넷 검색에 많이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요즘 인스타그램이 급부상하면서 인스타 운영의 중요도가 커지긴 했지만 폭넓은 연령층과 다양한 사용자들을 따져봤을 땐 아직은 포털 검색이 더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블로그 운영이 기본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대표적인 블로그로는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원하는 스타일의 플랫폼의 블로그를 개설하면 되는데요. 이때 주목해야 할 점은 만약 브랜드 홍보 목적의 블로그를 운영하려면 네이버 블로그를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이유는 검색 결과 노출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검색을 할 때 80% 이상이 네이버 포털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노출에 초점을 맞춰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했을 때 노출이 더 잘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블로그가 노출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네이버 블로그의 경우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듀탭에 노출이 됩니다. 듀탭에는 5개, 8개 가량의 콘텐츠가 노출됩니다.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의 경우 네이버 검색 시 영역이 따로 정해지지 않고 다른 웹페이지들과 같이 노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출 경쟁이 심하기도 하고 노출 영역이 아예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 브랜드 블로그 운영에는 비효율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브랜드 블로그 마케팅 운영이 목적이라면 네이버 블로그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블로그 개설을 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블로그 운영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때 전체 콘텐츠 글의 구성, 레이아웃 및 전반적인 tone and manner, 그리고 이미지들을 통일감 있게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텍스트나 폰트도 가독성이 좋은 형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콘텐츠를 제작할 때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키워드입니다. 아무리 잘 구성되어진 브랜드 블로그라도 할지라도 봐주는 유저가 아무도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키워드는 블로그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깃층을 겨냥한 키워드를 넣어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주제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키워드 검색 시 브랜드 블로그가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제작되어야 합니다. 전반적인 블로그 마케팅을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블로그 마케팅을 진행하기엔 어려움이 많습니다. SNS 트렌드 흐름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며 콘텐츠도 주기적으로 꾸준히 발행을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므로 디자인에도 신경 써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으로 블로그 마케팅을 진행하시는 방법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kkinergy는 블로그 마케팅 전반적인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바이럴 등 전반적인 온라인 마케팅 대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다양한 브랜드 SNS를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브랜드를 알리고 싶고 효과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kkinergy로 상담 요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